기존의 상처 치료 기술은 주로 외부 감염 방지나 봉합과 같은 수동적 역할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은 주변 조직에 2차 손상을 유발하거나 복잡한 인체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작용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특히 조직 재생에 필수적인 산소와 아연 이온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여 조직 회복을 촉진할 미세 환경을 조성하기 어려웠습니다. 인천대학교 박경민 교수 연구팀은 인체에 내재된 조직 재생 능력을 극대화하는 생체활성 스마트 하이드로젤 기반의 혁신적 플랫폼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생체 지지체를 넘어 조직 재생 기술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첫째는 산소와 아연 이온 방출 기능을 가진 하이드로젤 기술입니다. 연구팀은 과산화 칼슘과 과산화 아연을 하이드로젤에 통합하여 손상된 조직에 필수적인 산소와 아연 이온을 국소적으로 지속 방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 세포 증식, 신혈관 형성, 콜라겐 합성 촉진 및 염증 억제가 가능해져 신속하고 효과적인 조직 재생과 상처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둘째는 강력한 조직 접착 및 지혈 기능을 갖춘 하이드로젤 기술입니다. 연구팀은 기존 봉합 및 의료용 접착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젤라틴의 티올기와 말레이미드기의 티올-N 반응 및 이황화 결합을 동시에 활용하여 습한 환경에서도 조직 표면에 강력하고 빠르게 부착되는 하이드로젤을 개발했습니다. 또한 아연이온의 혈액 응고 촉진 효과로 신속한 지혈과 2차 손상 최소화가 가능합니다. 하이드로젤 플랫폼 기술은 각각의 기능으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지만 통합 적용할 경우 더욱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합니다. 이 기술은 만성 창상 치료제, 수술용 접착 지혈제, 조직 재생 소재 등 다양한 의료 및 바이오 분야에서 폭넓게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